제 작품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저의 기억의 파편을 재구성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기억은 저한테 추억이라고도 할 수 없고 어, 부정적인 기억인데요. 저는 그 기억을 외면하거나 잊어버리지 않고 마주보고 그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작업으로 풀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전통적인 재료로 기억의 파편을 재구성하는 한국화가 양도경입니다. 아무래도 기억이라는 주제로 그림을 그리기 때문에 그 기억은 어, 혼재돼 있고 어, 망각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런 이미지들을 빠르게 표현되는 목탄으로 많이 드로잉을 많이 하고 그 이미지를 중첩을 시키고 그 이미지에서 연상되는 자, 이미지들을 큰 작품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. 제 출품작 중에 존재하지 않지만 뿌리 깊게 남아있는 것이라는 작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. 제가 같은 주제로 작업을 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그 감정들에 대해서 너무 힘이 들고 그런 과정을 거쳤다면 그 작품은 제가 조금 더 성숙하고 그런 감정에 대해서 벗어난 수 있, 있던 계기가 됐던 작품인 것 같아요. 모든 사람이 공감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은 안 하고요. 그래도 현대인이라면 음, 주머니 속에 저같이 유리 파편처럼 가지고 있는 안 좋은 기억 같은 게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거를 꺼내드는 역할을 어, 제공하고 싶어요. 그래서 그 안 좋은 기억에 대해서 마주하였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위안받았으면 좋겠습니다.